강원도 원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1시간 30분. 적당한 거리에 있어서 접근성이 좋습니다. 부담 없이 갈 수 있는 거리라서 자주 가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캠핑장 시설을 새롭게 만들어서 화장실, 샤워실 모두 컨디션이 너무 좋습니다. 개수대에는 세제와 수세미, 그리고 공용 냉장고도 있습니다. 아, 가장 중요한 계곡을 말해야 하는데 장마 전에 다녀와서 조금 아쉬웠어요. 아직까지 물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아이들은 모래놀이도 하고 개구리도 잡고 놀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미취학 아동들이 즐기기에 너무 좋습니다. 장마가 끝나고 물이 불어났을 때 기대가 되는 계곡 캠핑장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신기했던 건 캠핑장에서 따로 쓰레기 봉투를 주지 않습니다. 분리수거장이 세 곳이나 있어서 어디 사이트를 이용해도 멀지 않습니다. 위생백에 담아서 바로 버릴 수 있어요. 아, 그리고 괜히 봉바위 돌집이 아닙니다. 팩 박을 때 조심하세요. 돌 때문에 망치 던졌습니다. 서울에서 1시간, 남양주시 수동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리가 가까워서 너무 좋습니다. 계곡에 물이 있어서 놀 수는 있는데 너무 수심이 낮네요. 비만 오면 물놀이하기 딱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아쉬웠습니다. 장마 끝나고 물이 불어났을 때 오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주말엔 예약하기 힘들기 때문에 장마가 끝나고 성수기 평일에 예약을 노려보세요. 그래도 놀러왔는데 아쉬운 마음을 먹는 걸로 달랬습니다. 새우랑 꽃게를 야무지게 먹고 불멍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서울에서 1시간 30분, 경기도 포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캠핑장에서 생맥주를 판매하고 있어서 아주 마음에 드는 캠핑장입니다. 개인적으로 여름엔 모든 캠핑장에서 생맥을 팔았으면 하네요. 계곡은 물이 아예 없는 수준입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수영장을 운영하고 있어서 아이들은 물놀이를 실컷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아이들과 함께 다니는 가족 캠퍼들에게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가족 단위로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커플이나 솔로 캠핑을 하시는 분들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이트가 너무 붙어 있어서 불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는데 아직까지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진짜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자 10,000명 돼보고 싶습니다. 10,000명 될 때까지만 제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가기 전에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옆집 사이트가 너무 붙어 있어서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확인해보세요.